네, 안녕하세요. 문태환 프로입니다. 제가 이제 머리 올려주는 남자라는 채널, 유튜브 채널을 개설하게 되었는데요. 일단 제 채널명은 머리 올려주는 남자인데요. 보통 여러분들이 연습하시는 공간은 골프 연습장이에요. 골프 연습장에서 레슨은 받으시는데 필드 레슨은 잘 안 받으시더라고요. 이 머리 올려주는 남자, 라운드를 처음 나가는 사람들한테 레슨을 해주는 컨텐츠를 준비했습니다.
오늘 굉장히 미녀 게스트분이 오신다고 들었어요.
제가 이제 모델이라고는 일단 들었는데 모델이면 미녀겠죠?
네.
그 첫 차량이 있어서 게스트를 모시러 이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모델 박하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아는 분이 머리를 제대로 올려주실 분이 있다고 해서 소개를 받고 오늘 나오게 됐습니다.
아, 소개를 받으셨습니까? 아, 풀스윙은 하시고 공은 맞추시죠?
네, 네. 네, 공은 맞춥니다.
아, 공만 맞추면 일단 제가 잘 치게 만들어줄 수 있는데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laughs> 네. 잘하겠더라고요.
자, 그럼 출발해 볼까요?
네, 이제 출발.
네.
근데 진짜 골프장 갈 때 새벽에 딱 이제 차를 타고 가면은 놀러 가는 기분이긴 하더라고요.
네. 그럼요. 이제 저희는 선수지만 박하님도 취미로 시작하신 거잖아요.
음.
일 때문에 시작하신 게 아니라.
그쵸, 예. 네, 네.
이 머리 올려주는 남자라는 채널명도 제가 생각을 한 거거든요.
음. 아,
아까도 말했다시피 보통 골프 연습장에서 스윙 모션적으로 레슨을 엄청 많이 받으시잖아요.
그쵸.
필드 레슨이 있는지도 있지만 어떻게 받아야 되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맞아요.
필드 레슨을 받으면 어떤 느낌인지 그걸 조금 최대한 좀 생동감 있게 좀 전달해드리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음, 음. 말씀도 되게 딱딱 잘 들어오게 해주실 것 같아요. 목소리에 신뢰감이 있어요.
아, 그렇습니까?
<laughs> 네.
레슨으로 만들어진 목소리인데, 네, 제가 열심히 한번 레슨해서 꼭 그 아까 각오대로 처음과 다른 마지막이 웃을 수 있게.
아, 그래요? 네. 네. 마지막에는 다 함께 웃을 수 있는 해피엔딩으로. 오늘 우리 각오를 한 6번, 7번 <laughs> 하고 있어요.
뭐 지금 아직 갈 시간이 1시간 20분 정도 남았으니까 각오는 1시간 20분 정도 더 얘기해야 할 것 같고 레슨 전에 뭐 쉬지 않을까라는 각오가 좀. 이제 저희 투자사죠.
네.
이제 크린랩에서 저희를 투자를 해주시는데,
음. 크린랩 유명하잖아요. <laughs> 오.
네, 뭐 랩으로서는 네, 자타공인 1등이니까.
그쵸.
또 저는 이제 인스타에서 컨셉을 어떻게 잡고 있냐면, 컨셉이지만 이건 제 신념처럼 저는 좋지 않은 건 홍보하지 않거든요.
네. 아,
최고의 분야에서 최고의 파트의 어떤 분야든지 최고만 홍보하는 이런 컨셉을 갖고 있어서 스폰서 크린랩에서 듣고 있지는 않지만 최대한 좀 열심히 노력해서 서로 윈윈 할 수 있는 그런, 저희가 첫 촬영이다 보니까 제 뭐 각오를 이렇게 얘기해도 되는 거잖아요.
오. 그러면 크린랩, 네, 네. 그쵸. 네. 그럼요.
뭐 여기 뭐 앞에도 옆에도 뭐 고프로도 달려 있고, 지금 뭐 이제 편집자분이 알아서 해주실 거고.
안녕하세요, 문태환 프로입니다. 제가 머리 올리는 남자라는 채널을 개설하게 되었습니다. 이 머리 올리는 남자라는 채널은 머리 올려주는 이죠.
머리 올려주는남자.
네.
다시 갈게요. 여기 처음.
네, 제가 준비한 컨텐츠는 필드 레슨을 주제로 제가 레슨을 준비했습니다. 이 상황 상황 어떻게 연습을 해야 되느냐를 직접적으로 말씀드리면서 여러분의 궁금증을 좀 해소해드리려고 해요. 저는 일단 사전 정보 전혀 없이 이 필드에서 처음 만났기 때문에 어떤 구력이나 신상 정보를 좀 파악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네. 구력이라고 하면 제가 3년 전에 배우기는 했어요. 근데 한 달 반 정도 배우고 한 1년 정도 아예 안 치고 있어서 한 달 반 받았어요.
그럼 필드 경험은 얼마나 되세요?
필드는 한 세네 번 정도 나간 적은 있는데 같이 가신 분들이 힘들어 하셨죠.
네, 그러면 혹시 기억나는 스코어가 있으실까요?
<laughs> 네. 아, 네. 108번 내죠?
뭐 108개.
108개 친 적은 있어요.
혹시 필드 레슨 경험은 혹시 있으신가요?
한 번도 없어요.
제가 찾던 분이 맞습니다. 저는 이제 필드 레슨을 한 번도 받아보시지 않은 분들을 이제 레슨하기 위해서 이 컨텐츠를 준비를 했고요. 이래서 필드 레슨이 좋구나 라는 걸 제가 느끼게 최선을 다해서 레슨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은 저희 공을 치러 이제 1번 티로 이동해 볼까요?
<laughs> 네. 네, 이동해 보시죠. 어떻게 할까요? 점프할까요?
저희가 이제 처음에 아직 합이 안 맞아서요.
<laughs>
그냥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가시죠.
갈게요.
네.
<laughs>
자, 이제 제가 첫 번째 홀로 왔는데, 저희가 첫 번째 홀로 왔잖아요. 근데 저한테 뭐 할 말이 있으시다고.
네. 아, 왜냐면 제가 다에서 찾아보니까 프로님이 안 나오세요.
네.
제가 그래서 네이버에서도 검색을 했거든요.
아, 네.
근데 12월 9일 날 등록을 돼 있던데.
아, 뭐 그 프로필 등록이 그것도 뭐 누가 올려준 게 아니라 제가 이제 참여해서 밑에 보면 본인 참여로 써 있을 겁니다.
<laughs> 네, 인물 정보. 네. 아, 셀프로 하신 거예요?
그렇죠. 요즘에는 자기 발전은 자기가 어필해야 되니까 제가 등록했습니다.
<laughs> 맞아요, 맞아요.
네이버 검색하시고 네이버 뭐 없습니다.
<laughs>
들어오면 좋고요. 네이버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궁금한 게 프로님 얼마나 잘 치는지 비거리 어느 정도 나가세요?
네. 뭐 보내란 대로 보내는데 오늘은 좀 보드롭게 해가지고 한 270m 정도만 평균으로 좀 쳐보면 되지 않을까.
아, 보내란 대로요? 대박. <laughs> 와. 네.
날씨가 추우니까 좀 보드롭게 스윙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도 지금 저희 치는 데가 네, 티박스 엄청 예뻐요.
네. 아, 티박스가 굉장히 이쁘네요. 네.
제일 먼 데서 치는데 이거 뭐라고 해요?
뭐 보통 뭐 골프장마다 좀 다른데 풀백 티라고도 하고요.
네.
뭐 블루 티로 표현되는 데도 있고 블랙 티로 표현되는 데도 있고, 보통 프로들은 이제 백 티에서 치니까요.
블루티. 오, 프로님이시니까 바로 이쪽으로 오시더라고요.
네. 뭐 골프장 한번 뭐 보여주셔도 될 것 같아요.
<laughs>
전경이 너무 이쁘네요. 1, 2, 3번 홀이 굉장히 이쁜 골프장이라고 하니까 1, 2, 3번 홀은 제가 이제 보면서 풍경도 좀 보고 제가 한번 잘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laughs> 조용히 이거를 이렇게 뽑으시는데요, 이제.
아니, 이제 좀 있으면 쳐야 될 것 같아서 앞에 보시면 실개천이 있어요.
네.
가까워 보이더라고요. 캐디님한테 캐디님 저기 빠질 것 같은데 몇 메타일까요?
네.
뭐 여쭤봤더니 370m라고.
아, 그러면 신경 안 쓰셔도 되겠네요.
그럼 그냥 치면 됩니다.
<laughs> 네.
앞에 나가면 바로 치겠습니다. 앞바람이.
<laughs>
네, 뭐 아니 뭐 그런 건 아니고 이제 제가 잘 치려고 하는 것보다는 레슨하러 나왔으니까.
준비 운동 많이 하시는 거 보니까 잘 치시려고 하시는데요.
캐님, 저희 뭐 스트레칭 안 하나요? 스트레칭?
<laughs>
아, 제가 티샷을 하기 전에 하나만 좀 설명드릴 게 있습니다. 이거는 조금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서. 지금 보통 한국 지형의 골프장들은 산을 깎아서 좀 만들죠. 왼쪽은 해저드가 있고 오른쪽은 오비지만 이제 산, 법사면이 있습니다. 구질구사를 하는 건 좀 다르긴 하겠지만 왼쪽으로 가면 100% 죽는다고 보면 돼요. 그러면 가운데보다는 살짝 오른쪽, 뭐 반대로 뭐 왼쪽이 산이고 오른쪽이 뭐 낭떠러지라고 하면 조금 더 왼쪽을 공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 것들을 조금 생각하시면서 티샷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거는 좋은 팁이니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Good shot 나 왜 안 해주? Good shot인데.
Good shot! <laughs> 아, 너무 놀랬어요.
아, good shot 잘 갔습니다. 잘 갔어요. Good shot입니다.
네, 방금 무슨 미사일 날아가듯이 퓨 이러던데요.
공이 안 죽었습니다.
와.
아.
와.
그리고 저희는 카트를 많이 안 타고, 이제 이동은 빨리, 준비는 진지하게.
와우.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제가 오늘 게스트분을 위해서 공을 준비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이렇게 공을 만들어 가지고 이 공을 하나의 굉장히 비싼 공이니까 소중하게 해서, 자, 잊어버리면 또 제가 좀 주머니에서 나오니까 제가 갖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죄송합니다. <laughs> 제가 이런, 네. 아, 감사합니다. 근데 되게 편하게 진짜 갖고 다니기.
네, 크기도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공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네.
준비하세요.
<laughs>
지금 저 앞에 있는 실개천까지 거리가 200m가 넘게 남았으니까 드라이버 200m 넘게 가지 않으시죠?
네. 200m요? 아, 절대 그럴 리 없죠.
그러면 첫 샷을 저한테 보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 티 꼽는 것도 그냥 제 감으로 꼽거든요.
네. 이 티 높이가 사실은 치는 샷에 대해서 좀 다르기는 하지만 드라이버를 뒀었을 때 공이 반개 정도 올라오는 게 가장 기본적인 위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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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반개요? 아, 그럼,
그러니까 클럽을 뒀었을 때 이렇게 반개 정도 올라오는 게 어느 정도다 라는 걸 눈에 익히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네. 네네. 저 원래 치는 대로 그냥 쳐볼게요.
그럼요.
아, 떨리네요.
Good shot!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자, 일단은 치고 났으면 당황해서 티를 안 뽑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 티를 뽑으시고요.
<laughs> 네. 네. 네.
그리고 세컨 샷은 주로 뭘로 치세요?
세컨 샷은 우드야.
네, 여기입니다. 티박스가 저기 있고요. 108개 맞으시죠?
아, 네. 아, 친근한 자리네요. <laughs>
혹시 이제 우드가 편하신가요? 아이언이 편하신가요?
그나마 우드가 지금 조금 더 많이 나간다고 해서.
우드로 그럼 한번 쳐보겠습니다. 네, 지금은 몸 푼다 생각하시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네네네. 네.
감을 잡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네.
Good shot!
오, 날아가긴 했다.
어드레스 선 방향 쪽으로 공이 딱 날아갔는데 일단 몸이 좀 풀리고 나면 제가 에이밍도 좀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파악하려고 하는 거니까 조금 좋은 데 놓고 치겠습니다.
네. 네.
한 70m 정도 될 것 같은데 우드가 70m가 넘게 나가시나요?
한 7, 80 정도 나가는 것 같아요.
한 번 더 우드 치겠습니다.
네.
아이고, 아이고.
오케이, good shot. 제가 샷을 하는 것도 같이 보시면 좋으니까 이쪽으로 같이 오시죠.
아, 저도 가도 돼요?
네. 거리는 130m 정도 찍히는데 제가 아직 몸이 안 풀린 상태니까
네. <laughs> 갑자기 몸이 안 풀리셨대요.
<laughs>
준비 운동 많이 하시는 거 보니까.
9번 아이언으로, 원래는 이거 퍼터 치는데 9번 아이언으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laughs> 퍼터로요. <laughs> Good shot, good shot.
감사합니다. 이게 아, 짧았네요.
오, nice on.
짧았습니다. on이 아닌데?
On 아니에요?
네, 아, 제가 바람을 파악을 못했네요.
나이스. <laughs>
원래는 이거 퍼터 치는데 지금 85m가 나왔습니다. 그럼 우드를 한번 더 쳐볼까요?
네. 네.
네. 보통 세컨 샷을 치실 때 아이언보다는 우드를 많이 사용하시는 편이에요?
우드요? 네, 거의 우드 아니면은 유틸리티?
네.
아, 근데 저는 이 경사지니까 더 뭔가 무서운 것 같아요. 네.
일단은 앞에 지금 발끝 오르막이 맞고요.
네.
하나만 일단 먼저 알려드리다고 하면 높낮이를 조절을 하는 건 앞에가 발끝이 오르막이다 라고 하면 그립을 짧게 잡으시면 되고요.
네.
발끝 내리막, 반대로 내리막에 있다 라고 하시면 그립은 똑같이 잡으시고요.
네.
무릎을 더 굽히시면 됩니다.
아, 무릎으로요?
그렇게 해서 높낮이만 조절해서 원래 스윙 한번 해보세요.
네. 조금 그럼 짧게 잡고.
그렇죠.
짧게 잡고. 아이고, 옆으로 갔네 또.
오케이, not bad. Good shot.
아이고, 벙커다! <laughs>
아닙니다.
오!
오, 아유, 다시 벙커로 들어갔네요.
<laughs>
벙커샷을 빼놓고 그린 주변 어프로치를 일단 먼저 해보겠습니다.
네. 네. 몇 미터 정도 될까요?
제가 봤었을 때는 25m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아, 25m요?
네.
그러면 25, 25. 어머! 어떡해! 어머! 어떡해! 어머나!
Topping!
어머나!
<laughs>
어머나! 이게 무슨 일이죠?
자, 일단 공을 주스시고 어프로치에 대한 어떤 맛보기 레슨 같은 걸 좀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제가 25m라고 했었을 때 25m 하고 25m라고 스윙을 하셨잖아요.
<laughs> 네, 네.
어떤 감으로 25m를 설정하신 건가요?
전에 칠 때 이 정도는 50m였고 이 정도는 25m였거든요. 그래서 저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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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전에 레슨을 받으셨었을 때. 근데 저는 사람이 기계가 아닌 이상 클럽도 여러 가지가 있고 스윙의 크기도 매번 달라지니까, 그래서 제가 지금 하나의 팁을 드리면, 제가 만일 한 25m 정도에 있는 거리에 대한 거 어프로치를 한다고 치면, 저 한번 보세요.
네.
셀까요, 약할까요?
세요.
세요, 약해요?
약해요.
그러면 미니멈과 맥시멈 그 중간에 정답은 있다는 소리가 되겠죠. 한 이 정도만 던지면 저기 갈 것 같은데 해서 한번 던져보는 거예요.
아.
저기? 저 정도 떨어뜨리니까 어이구.
안 들어갔지만 그렇게 해서 거리감을 맞추는 건데, 이렇게 해서 시각적인 거리감으로 이게 멀다, 이게 좁다 라는 거에 데이터가 쌓이면 나중에는 저기 이 정도만 치면 될 것 같은데?
우와, 네.
라는 감이 생길 수 있습니다.
네, 네.
클럽이 아니라 손으로 한번 던져볼게요.
네.
아, 25m니까 어느 정도 던지면 되겠다라는 걸 이미지를 그리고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25. 네. 25.
그쵸. 그래서 아까도 25m라고 했었을 때 저렇게 똑같이 컸는데 거리감은 이제 생길수록 <laughs> 쌓이는 거니까요.
아. <laughs> 아, 이게 제 거리감이군요.
네, 그러니까 거리감이 조금 이제 크게 설정돼 있다.
<laughs> 무조건 세네.
근데 이거는 지금 시작하시는 게 가장 빨리 거리감을 익히는 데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거예요.
네네. 현재가. 네.
저희가 지금 이제 2번 홀 티박스로 이동을 했는데요. 이거는 파3 같은데 원래는 한 2번 홀까지는 같이 스윙을 하려고 했으나 이제 저희가 유튜브가 처음이잖아요. 준비할 것도 많고 아직 조금 서투르니까.
그쵸.
캐디님 혹시 거리가 어떻게 되죠?
120 좀 안 됩니다.
드라이버를 치셔야 되나요? 우드를 치셔야 되나요?
우드야.
우드요.
네.
우드로 그럼 준비해서 한번 스윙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아, 지금 제가 파악을 해보니까 기본기가 가장 중요한 골프에서 어떤 그 절차, 루틴이라는 게 조금 없으신 것 같아서 제가 루틴, 순서 같은 걸 알려드리면 훨씬 잘 치실 분 같습니다. 일단 몇 홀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오!
오, 나이스. 괜찮습니다. 넘어갔어요. 네, 지금은 엄청나게 정타가 맞았고요.
좋아요.
우리는 베스트 스코어가 108개니까 분명히 공을 더 띄울 수 있을 겁니다.
네네. <laughs> 티.
공을 띄우는 모습을 저한테 좀 더 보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세컨 샷으로 이동하시죠.
네.
저기 공 주워서 이쪽으로 한번 올게요.
네. 이쪽이요?
여기서 제가 어프로치에 대해서 레슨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보통 레슨할 때는 이렇게 하세요 라고 하는데 이게 왜 필요한지는 레슨을 잘 하지는 않잖아요.
네, 얘기는 안 해줘요. 이렇게 그냥 쳐야 돼.
네, 저는 그 이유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이렇게만 얘기해줘요.
스탠스는 좁히고, 왜? 나는 거리를 보낼 게 아니라 스윙을 회전할 거니까. 그리고 오픈 스탠스를 쓰는 이유는 close 돼 있으면 손목이 써지니 어프로치를 손목을 쓰면 방향 자체가 불안정해지니까 오픈 스탠스를 써야 되는구나.
네, 맞아요.
이 상태가 돼야 손목이 돌아가지 않고 몸이 열리면서,
아.
몸이 열려있지 않으면 어드레스 한번 서보시겠어요?
네.
원래 쓰시는 건 거의 넘어질 것만큼 스탠스가 좀 좁잖아요.
네, 그럼요.
클럽이 하나 들어갈 정도로 스탠스를 좀 벌려주시고요.
네. 네.
뒤꿈치도 마찬가지로 떨어뜨려 주시고요.
뒤꿈치도 같이 떨어뜨려요?
그렇죠.
아, 네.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착각하시는 게 있어요. 이게 오픈 스탠스가 아닙니다.
아, 아.
전체가 다 가야 오픈 스탠스예요. 왼발이 뒤로 빠짐으로써 골반이 같이 열리기 때문에 오픈 스탠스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
그렇죠. 나이스 어프로치.
어?
정타가 맞지는 않았지만 굉장히 좋은 임팩트입니다.
네. 네.
가면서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훨씬 편하네요.
네, 자, 저희는 어느새 정신없이 3번 홀을 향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지금 1번 홀 티샷 하는 걸로서 저의 실력이 검증이 됐나요?
아우, 검증됐죠. 저 아까 미사일 날아가는 줄 알았어요.
아, 그래요? 저도 티샷을 몇 개 더 해보고 싶은데.
아, 죄송하지만 이제 제 시간이에요.
아, 그런가요?
<laughs> 너무 많이 좋아졌다.
어이구! 오른쪽에 있는 해저드로 갔는데 해저드에 있는 돌에 맞고 in이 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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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럭키.
그쵸?
<laughs> 네.
운동 <laughs> 실력이다. 세컨 샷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인도 실력. 네.
가시죠.
다 에이밍 쓸 때 이렇게 보시더라고요.
맞습니다.
그리고 이대로 그냥 가서 이게 일자가 되게 이런 식으로 뒤쪽에 우선 쓰고.
네. 네. 그렇죠.
어이구.
오케이. 말씀하신 대로 이번에는 왼쪽으로 좀 당겨졌네요.
네.
공을 많이 갖고 다녀야겠네요.
<laughs>
박하님이 봤었을 때 매번 다르다는 거예요. 이거는 티샷, 이거는 우드, 이거는 뭐 어프로치. 그러니까 어드레스에서 이 간격을 조금 유지한다는 것만 포커스를 맞춰서 스윙을 한번 해보세요.
네. 네.
Good shot! 일단은 첫 번째로 공이 앞으로만 나아가면 성공입니다.
네.
서드 샷으로 가시죠.
네. 아이고.
Not bad. 거리가 제가 봤을 때 70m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러면 한번 7번으로 해볼까요?
7번 아이언 제가 들고 있으니까요.
네.
7번 아이언 한번 쳐보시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들린 거예요. 근데 들리는 거에 대한 레슨을 이 다음 홀 티박스에서 제가 한번 레슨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매 홀마다 있는 이 티박스가 굉장히 이쁘지 않습니까?
그니까요. 너무 이뻐요.
티박스와 여기 지금 자꾸 떨어지려고 하는 이게 저희의 이 촬영에 도움이 주신 스폰서인데요.
<laughs> 그쵸.
굉장히 이게 자꾸 떨어지려고 그래서 저랑 대결 한번 해보실까요?
프로쌤이 어떻게 저한테 내기를.
아니요. Nice touch, nice 버디. 그걸 넣어버리면 제가 뭐가 되나요? 아.